여러분, 안녕하세요. 우리 채널에 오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오늘 영상은 2026년 새롭게 공개된 대한민국 차세대 경공격기 FA-50 골든 이글의 모든 것을 완전히 정리해드리는 특별 리뷰 영상입니다. 이 한국형 경전투기의 새로운 기준을 다시 쓰며 전 세계 군사 전문가들의 시선을 사로잡은 2026 FA-50은 단순한 업그레이드가 아닌 완전히 새로운 항공 플랫폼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3. 오늘 영상에서는 성능, 무장, 스텔스 설계, 항전 장비, 조종석 시스템, 실제 비행 테스트 결과, 해외 수출 전망까지 전부 다루며 당신이 알고 싶은 모든 정보를 한 번에 전달합니다. 4. 먼저 2026 FA-50의 핵심 변화는 차세대 임무 컴퓨터 탑재입니다. 구형 대비 12배 향상된 연산 능력으로 센서 융합 능력이 크게 강화되었습니다. 5. 이 임무 컴퓨터는 전장의 모든 데이터를 실시간으로 통합해 조종사에게 단 한순간의 지연도 없이 제공함으로써 전투 효율을 극대화합니다. 6. 외형적으로 FA-50은 기존 모델보다 더욱 날렵한 형태로 개선되었습니다. 레이더 반사면적 RCS를 30% 감소시키는 코팅과 형상이 적용되었습니다. 7. 특히 2026 모델은 공기 흡입구 구조가 미세하게 변경되어 고고도 비행 안정성이 크게 향상되었습니다. 8. 엔진은 FA40 기반의 향상형 터보팬 엔진으로 추력 개선과 연료 효율 최적화를 동시에 달성해 최대 속도 마하 1.6을 안정적으로 유지할 수 있습니다. 9. 이 엔진은 한국 공군의 실전 평가에서 극한 기동에서도 안정적인 출력과 체감 상승률을 보여주며 높은 점수를 받았습니다. 10. 2026 FA-50의 가장 큰 업그레이드는 AESA 레이더입니다. 탐지거리 25% 증가, 추적 목표 40개 이상, 동시 교전 능력 강화가 특징입니다. 2. AESA 레이더는 미국, 이스라엘, 유럽 등 주요 무기 체계와의 호환성을 고려해 설계되어 세계 시장에서 대체 불가 경쟁력을 확보했습니다. 다른 조종석 역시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20인치급 와이드 스마트 디스플레이가 적용되었고 디지털 헤드와 헬멧 장착형 조준 시스템이 새로 통합되었습니다. 3번. 조종사는 눈만 움직여도 목표 추적이 가능하며 장거리 미사일 사격 정확도 또한 크게 향상되었습니다.
다른 4번. 공용 단국을 도입하는 자리를 지켜보고 이란 날 조종사는 목표 추적을 장전하니 가능하는데 석방 5분들을 뒤로 배벗도 강조할 수 있습니다. 2026 FA-50은 공대지, 공대공, 정밀 유도 무기 등 수많은 무장을 운용할 수 있는 다목적 경공격기로 개선되었습니다. 서허로 대표적으로 고정밀 JDAM, 스파이스, APKWS 그리고 중거리 공대공 미사일 AMRAAM까지 탑재 가능합니다. 16. 특히 한국형 장거리 공대지 미사일의 플랫폼 호환 테스트가 완료되며 공격력 분야에서도 한 단계 더 도약했습니다. 17. FA-50은 경전투기지만 2026 버전은 중형급 전투기와 비교해도 뒤처지지 않는 성능을 자랑합니다. 28. 항속거리는 공중급유 기능 강화로 1.7배 증가했고 장시간 작전 수행이 가능해졌습니다. 공대지 정밀 타격 능력은 국산 AI 분석 시스템과 연동돼 목표물 분류 및 정확도가 대폭 향상되었습니다. 20. 이 AI 시스템은 표적의 열신호, 움직임 패턴, 레이더 정보 등을 통합 분석해 오폭 가능성을 70% 이상 줄였습니다. 2026 FA-50은 기체 강성이 향상되어 고기동 상황에서도 안정적으로 구조적 균형을 유지합니다. 2. 날개 내부 프레임 강화로 인해 고압력 상황에서도 변형이 거의 없으며 수명 주기도 증가했습니다. 실전 평가에서 조종사들은 2026 모델의 조작성과 응답성을 완전히 다른 전투기라고 표현했습니다. 특히 저고도 비행 시 기체 안정성이 매우 높아지고 소음 감소 효과도 보고되었습니다. 새로운 소프트웨어는 전투 상황에서 자동 회피 기동을 보조해 조종사의 안전성을 극대화합니다. 26. 전자전 장비 역시 강화되었으며 최신 jamming 대응 장치가 탑재되었습니다. 이 장치는 적 레이더를 감지한 즉시 위협 분석